아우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아우 무거워 아우 무거워. 안해. 와우 와우. 안녕하세요, 홀로입니다. <laughs> 자, 저는 바로 요 녀석 아이패드 육 세대 구 점 칠 인치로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플레이하던 유튜버인데요. 이 녀석을 거치대를 안 쓰고 장시간 이렇게 들고 게임하다 보니까 최근에 손목 통증이 생겨서 바로 요 녀석 미니 파이브로 기변을 했습니다. 이거 며칠 써본 결과 정말 가볍고 성능적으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데요. 일단 저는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최상위 티어인 짜자잔 정복자 티어입니다. 자, 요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 게이머의 시선으로 리뷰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et it! 자, 일단은 먼저 크기 먼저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요 모델이 아이패드 구 점 칠 인치 모델이고요. 요 위에다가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를 한번 얹어 볼게요. 자, 딱 요 정도 크기 차이가 납니다. 여기에서 한번 핸드폰까지 한번 얹어 보도록 할게요. 자, 들고 있기가 조금 빡세긴 한데 이 정도 크기 차이가 나거든요. 핸드폰보다는 크지만 아이패드 일반 큰 모델보다는 딱 작은, 게임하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일단은 핸드폰, 핸드폰으로 이렇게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같은 복잡한 조작 게임을 하실 때는 보통 이렇게 four finger 조작을 많이 해요. 그래서 four finger 조작하다가 이제 이 검지 손가락으로 컨트롤을 할 때, 자, 화면을 굉장히 많이 가리죠, 검지로. 게다가 이렇게 검지를 구부려서 조작해야 되기 때문에 어, 손의 피로감도 굉장히 빨리 옵니다. 하지만 요 미니 파이브, 미니 파이브로 조작을 하면은 뭐 화면은 조금 가리기는 해요. 검지로. 검지로 화면을 조금 가리기는 해도 요, 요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펴서 조작할 수 있기 때문에 핸드폰보다는 피로감이 조금 덜 하고요. 그리고 요 큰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조작이 해-, 화면을 거의 안 가려요. 키배치를 여기 좌우측 가생이로 몰아두면은 이렇게 four finger 조작을 할 때 화면을 거의 안 가리기 때문에 뭐 가장 뭐 유리하다고 할 수 있지만, 어우, 어우 무거워요, 무거워. 아, 네, 아니, 아니. 무거워, 무거워. 자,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가 굉장히 가볍고 폰보다는 화면 크고 조작할 때 간편하고, 저는 이 모델이 진짜 게임할 때 가장 최적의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스펙 한번 살펴보고, 어, 인게임 한번 녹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스펙 뭐 이렇답니다. 근데 눈여겨봐야 될 점은 사십구만 원대 가격인데 애플의 에이 트웰브 바이오닉 최신 칩셋이죠. 텐에스 맥스에 들어간 최신 칩셋을 채용을 했는데, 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에이 십이는 에이 십일보다 씨피유 성능이 십오 퍼센트 올라갔고 그래픽 프로세서 역시 오십 퍼센트가량 더 빨라졌는데 전력 소모량은 오십 퍼센트 이상을 낮췄다네요. 음, 뭐 그런가? 근데 실제로 게임해보니까 어, 육 세대에 비해서 발열, 발열도 일단 엄청 줄어들었고, 그리고 배터리도 훨씬 오래 가요. 배터리도 게임 돌렸을 때 굉장히 오래 갑니다. 뭐 맞는 얘기 같아요. 뭐 애플은 이렇게 말한다는데 긱벤치 표라든지 안투투 벤치마킹 표, 뭐 쓰리디 마크 이런 뭐 공신력 있는 뭐 자료들을 봤을 때 오, 이거 맞는 말입니다. 오, 이거 진짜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 굉장한데, 하나 여기서 더 우리 게이머 입장에서 눈여겨봐야 될 점은 요 피피아이. 피피아이가 삼백이십육 피피아이예요. 어? 피피아이가 뭐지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일단은 아이패드 프로 쓰리 이게 진짜 괴물 스펙인데, 어, 얘가 이백육십사 피피아이예요. 그럼 피피아이가 뭐냐? 요 일 인치 화면 안에 요 박히는 점 있죠? 요 개수를 말하는 거예요. Pixel per inch. 근데 프로가 일 인치 안에 화면을 표현하는 점이 이백육십사 개밖에 안 되는데, 어, 미니 파이브가 이게 어, 화면이 작아서 그런가? 삼백이십육 개의 점으로 화면을 표현해줘요. 그럼 게임할 때 뭐 어떤 장점이 있냐? 어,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화면은 작지만 선명도가 높아요. 물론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는 해상도라든지, 그리고 아시겠지만 프로모션 디스플레이라고 해가지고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랑 뭐 애플 펜슬 이 세대에 지원하는 거 뭐 그래요. 뭐 좋네요. 하지만 게임할 때는 뭐 다른 모바일 게임들 그리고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다 최대 주사율이 육십 헤르츠이기 때문에 오, 미니 파이브 굉장히 좋습니다. 피피아이에서 굉장히 앞서 나가고 굉장히 좋아요. 아무튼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얼마나 좋은지 한번 게임 녹화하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그럼 저는 게임 성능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훈련장에 지금 접속을 했는데요. 화면 설정은 화질은 지금 원활에 뒀고, 에프피에스 설정은 극한, 그리고 화면 설정은 부드러움, anti-aliasing은 끄기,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물론 화질을 밸런스나, 밸런스나 에이치디 혹은 에이치디알 고화질로 올릴 수 있지만 지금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는 굉장히 고사양이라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를 쓰더라도 이 화질을 올려버리면은 발열 때문에 throttling이 걸릴 위험이 크거든요. 그래서 원활의 극한으로 두고 테스트 한번 하겠습니다. 자, 어떤 극한의 테스트를 할 거냐? 요 연막 있죠?
연막탄을 여덟 개 파밍한 다음에 일자로 겹쳐서 깔 거예요. 이 경우 에이 텐, 에이 텐 프로세서를 쓰는, 어, 육 세대라든지 에이 텐 엑스를 쓰는 프로 이 세대는 연막이 펼쳐져 있으면은 연막 속에서 약간의 프레임 드랍이 발생하거든요. 과연 미니 파이브는 어떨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연막탄 파밍 여덟 개 끝났고요. 자, 한번 겹쳐가지고 깔아볼게요. 자, 요런 식으로 말도 안 되게 겹쳐서 깔 거예요. 와, 저도 이거 미니 파이브 사고 처음 해보는 테스트인데 이거 과연 연막 여덟 개를 겹쳐서 깔, 까는데 버텨낼 수 있을지 좀 개인적으로 기대가 큽니다. 자, 연막탄 다 펼쳐졌네요. 그럼 연막 속으로 뛰어 들어갑니다. 와, 뭐야? 와, 대박이다. 지금 녹화 중인데도 불구하고 프레임 드랍이 하나도 없어요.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여러분들 사세요. 미니 파이브 사시면 됩니다. 우리 모바일 게이머분들 미니 파이브 사세요. 와, 성능 미쳤다리. 와, 성능 미쳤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뭐냐, 육 세대로 들어가가지고 한번 다시 테스트 해볼게요. 동일 조건에서 에이 텐 프로세서 들어가 있는 육 세대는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막탄 다 펼쳤고요. 연막으로 들어가 봅니다. 아, 프레임 드랍이 느껴지네요. 여러분들도 지금 화면에서 프레임 드랍이 아마 보이실 걸로 예상되는데, 아, 약간 프레임 드랍이 어, 좀 발생하네요. 연막 안에서. 제가 육 세대는 이렇게 극한의 테스트를 하니까 프레임 드랍이 발생하긴 하는데, 그래도 아이패드 육 세대도 이거 가성비 미친 기기입니다. 평소에 플레이하는 환경에서는 프레임 드랍 거의 없어요. 이것도 가성비 미친 기계임은 분명하지만, 와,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 성능 미쳤습니다. 자, 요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 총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사지 마세요. <laughs> 엥? 여태까지 미니오 빨아놓고 사지 말라고요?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음, 거거익선이라고 뭐든 큰 게 좋습니다. <laughs> 아이패드는 폰보다 게임 시야가 넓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 음, 미니 파이브는 아이패드의 느낌보다는 그냥 화면 큰 핸드폰의 느낌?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특히 이렇게 포핑거로 키배치 세팅하면은 이렇게 폰처럼 이렇게 손가락, 검지손가락으로 화면 가리는 게 좀 있거든요. 그리고 막상 화면도 음, 베젤 때문에 그런가? 그렇게 크지 않고요.
저라면은 십삼만 원 더 보태서 에어 쓰리 삽니다. 그리고 가격 상관없으시면은 당연히 프로 삼 세대가 진리고요. 대신에 저처럼 이렇게 들고 하시면은 손목 나가시니까요. 꼭 꼭 꼭 거치대 구매하셔서 큰 화면으로 게임하시길 바랍니다. 다만 이렇게 자이로 센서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반동 잡으시는 분들이라든지 <clears throat> 이렇게 레이싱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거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 사세요. 왜냐고요? 들고 해야 되니깐요. 이상 게이머의 시선으로 본 미니 파이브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뿅! 사랑해요. 빠빠이.